뭐야, 임마. 어어어어. 할만한데? 아, 이거 소라카 왔으면은 다 잡았는데, 리얼. 진짜. 아, 근데 케인 스택 쌓였겠다. 스택 얼마나 쌓였을까? <laughs> 1레벨에 변신을 해? 와, 벌써 변신했네. 아, 왜 먼저 2레벨이냐? 어이가 없구만. 하지 말라고! 야, 우리 top 가지 말자. 우리끼리 싸워야지. 잡았네. 야, 잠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플래시로 넘어가면은 다시 돌아오겠지? 젠장. 야, 저거 딱 봐도 저건데. 하지 말라고, 르블랑 이 자식아. 어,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안 죽겠다. 아, 처형은 개손해네?
적을
한 대 쳤어야 되는데. 빨리 케인아, 너라도 이걸 먹어. 케인이 캐리해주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top 잘한다.
수많은 비밀을
어?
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패시브 터졌으면은 됐는데. 내 킬이라 개꿀. 미드 정글 완전 되게 쌈딱이네. 아, 이것 좀 비켜, 이 자식아. 막았어, 내가.
여기요. 여기 우리 팀은 어딨어요? 우리 팀은 여기서 뭐해? 뭐야? 난 갈래. 4레벨 변신한다고? 뭐야, 4레킬 했는데? 뭐야? <laughs> 이걸 변신을 하네? 하지 말라고! 라인 많아서 봐준다. 안 하는 게 나을 듯. 나 라인 많다. 뭐야, 얘네 집 안 갔었어? 뭐지? 뭐야, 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그렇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, 잡아서. 르블랑 죽였으니까 뭐. 라인, 아이고, 개꿀, 개꿀. 아이고, 라인 다 막힌다. 잡았다. 야, 일부러 늦게 죽이는 거 봐라. 하하하. 아, top 계속 따네.
학살 중입니다.
안 돼, 타워골드! 아, 이럴 수가. 못 봤어. 몰랐다, 몰랐다. 너 임마, 하지마. 와, 와, W 써봐, 이 자식아. 르블랑이 라인을 정리해서. 어? 일로 오려나? 짜잔! <laughs> 아, 이거 아닌가? 와씨, 이럴 줄 알았어. 아, 빡쳐, 르블랑. 잡아주세요. 나이스. 아이고, 제가 뭐. 이기시겠는데? 야, 뒤에 테러인데 저 만화 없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.
야! <laughs> 피하기, 피하기! <laughs> 리붕아! <laughs> 꿀잼, 꿀잼. 어? 형님. 형님. 와, 케인 왜 이렇게 잘해? 개고수시네. 덜덜. 저게 4레벨에 변신한 케인의 힘인가?
뭐야. 어? 야. <laughs> 어? 뭐야, 이거 리신. 약간 화난 것 같은데? <laughs> 이 친구 화났다, 화났다. 호잇! 뭔데, 이거? <laughs> 그거 뭔데? 아, 꿈 아니에요, 이거. 아, 우리 정글이 이렇게 잘할 리가 없는데? 아, 아니야. 이거 현실이야. 아니야. 꿈에서 안 깬다. 이거 현실이야. 이거는 현실이라고. 우리 정글이야. 이것이 바로 우리 정글. 아이고. 죽을 뻔. 아, 리신이 쟤네 지네 블루도 먹었네. 삐졌나봐, 리신. <laughs> 르블랑이랑 싸웠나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뭐 이 판은 스무스하게 이기는구만. 어, 미니언에 꼈어. 저도 나가고 싶은데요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리신님 감사합니다. 눈물이 다 나네. 아이, 뭐야. 아니, 투수인가? 죽지 마세요! 하고 날리는데? 야, 근데 이건 좀 패작 심하다, 야. 근데 보니까 게임이 초반에 너무 잘 커가지고 약간 삔또 상했나봐. 그런 게 분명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이? 역전당하면 재밌겠다고요? 누가 재밌어요? <laughs> 아니, 누가 재밌어해? 상대팀은 재밌겠다. 하나도 쌈노잼인데요, 쌈노잼? 투수가 재밌다고? 이걸 역전당하는 게 재밌어? 근데 웃음 허들이 왜 이래요? 기준이 살짝 이상하신데? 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등장! 퇴장! <laughs> 칼퇴 안에 부럽다 이러네. <laughs> 아니, 이런 거를 부러워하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근무 환경이 좋네, 블루팀이.
아, 패시브 잘 터진다잉. 야, 리신라, 내 패시브 맛을 봐라. 나갔니? 안 나갔네. 어, 야, 케인. <laughs> 야. <laughs> 어디 갔노? 개꿀, 개꿀. 아, 힐링판이다, 힐링판. 역시 우리 정글은 이래야지.